안녕하세요, 붕어빵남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붕어빵 남매입니다. 오늘 영상은 해태에서 나온 오예스 이디야 콜드브루 예, 콜라보한 거 나왔고요.
네, 그리고 꼬북칩에서 CHOCO CHURROS 맛이라는 새로운 맛을 한번 리뷰해 볼 거예요.
네, 네, 바로 맛을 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네.
무엇부터 맛을 볼까?
일단 간단한 이거부터.
아, 그거부터? 어, 네, 꼬북칩부터 맛을 볼게요. 네, 특징을 보여드린다면 여기 CHOCO CHURROS 맛이고요. 백삼십육 그램이라고 적혀있어요. 그리고 한 겹 한 겹 뭐 발랐다고 뭐.
초코를 발랐다고.
음, 음. 아, 향 바로 올라와요. 진하게 올라오고.
음, 오, 진짜 추로스 냄새가 나요.
음,
겉에 초코 코팅을 하고 설탕을 뿌렸다고 나와 있어요.
음,
근데 설탕 알갱이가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초, 어, 보이긴 한다. 뭔가 확실히 뭐 바른 느낌이 나긴 해요.
음, 음,
음, 되게 바삭하고요. 음, 꼬북칩만의 그 바삭함이 유지되고 있어요. 그 대신에 그 코팅된 그 느낌, 뭔가 초코첵스를 얇게 먹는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첵스 초코 겉에 초콜릿이 얇게 코팅된 느낌?
음, 맛은 확실히 추러스와 초코의 중간, 중간 사이?
딱히 시나몬 가루가 이렇게 겉에 붙어있는 것 같진 않은데 추로스 향이 나는 게 신기하네요.
음, 솔직히 먹기 전에는 뭐 반신반의 했어요. 뭐 추러스 맛이라 해서 얼마나 좀 날까 했는데 강하게 나는 건 아니지만은 은은하게.
추로스의 그 쫄깃한 부분은 없는 대신 바삭함만 가지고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이게 보통 추로스 향이었으면 시나몬 향이 좀 더 강하게, 계피 향이 강하게 났을 텐데 이건 초코 향이라서 그냥 계피 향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손이 가게 되네요, 그냥.
음, 왜냐면 이게 막 엄청 달지 않아요. 겉에 초콜릿 묻어있고 설탕 뿌린 것 치고 막 엄청 달지 않기 때문에 계속 먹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부담이 없네요. 음, 애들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음, 맛있어요.
음, 이건 다시 사 먹을 수 있는 의향이 있어요, 이건.
잘 나왔네요.
음, 성, 음.
완전.
자, 두 번째 오예스.
네. 이디야랑 콜라보를 하다니.
중량은 기존 거 제가 봤거든요. 일반이랑 삼백육십 그램 똑같고요.
음.
그리고 여기 뭐야, 뒤에는 또 뭐 이벤트 한다고 적혀있네요.
이벤트.
뭘 주는지 모르겠어요. 쿠폰? 아, 당첨 쿠폰.
음, 음.
아, 커피 뭐 쿠폰을 준다고 이벤트 하고 있고요.
그럼 당첨되면 이디야 가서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거지?
음, 네, 포장지는 역시나, 예, 박스 패키지랑 똑같고요.
이디야랑 콜라보했다고 여기 이렇게 남색으로 이렇게 됐네요.
콜드브루도 원두 따라 향이 달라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렇지.
커피 향은 살짝 올라오긴 해요. 뭔가 섞이는.
근데 이렇게 먹기만 해서는 약간 아메리카노나 에스프레소 섞은 모카 느낌이야.
음, 음, 음.
음, 빵에 커피 향이 배어있는 빵 맛 그런 느낌인데 확 올라오는 건 아니고 은은하게 맛나 이것도.
음. 근데 이거 모르고 그냥 먹었다?
음.
그러면은 커피향인지 모를걸?
음. 한 입 바로 먹었을 때는 몰라요. 먹고 나서 한참 씹고 있다가 음,
이러면서 이러면서 냄새를 <laughs> 입안에 넣고 냄새를 맡아야 좀 알까?
음, 음.
초콜릿에서 나는 커피향은 미미하고요. 빵 자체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것 같아요, 향이. 당첨 쿠폰을 찾아보세요. 다 꺼내볼까? 다 쏟아봐. 없다! 꽝이에요.
이벤트 꽝입니다.
제품 안에 당첨 쿠폰이 나오면 당첨, 제품 안에 쿠폰이 없으면 다음 기회에 라고 써있어요. 없네.
그래도 뭐 맛은 괜찮았다. 이제까지 뭐 맛을 낸 것 중에 그나마 상위권에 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커피 향이 부자연스럽지 않아서 좋았어.
음, 그리고 빵도 뭐 안에 있는 크림도 적절하게 어, 조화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성공이네요. 맛을 본 것 중에.
음, 오늘 먹은 것들은 다 좋, 좋았어요.
음.
네, 이것으로 오에스의 이디야 콜라보를 한 콜드브루 맛, 그리고 꼬북칩의 초코추러스 맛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